저는 얼마 전에 제 고양이 송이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홍차가 가고 다시 얼마 후에 고고를 잃었습니다. 물론 모두 십 년, 이십 년을 키운 아이들이고요. 하나하나 정해진 수명이라는 틀 안에서 뭐 심장병으로 혹은 종양으로 또는 수의사인 저조차도 어쩔 수 없는 여러 사연을 가지고 떠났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아픈 건 사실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것은요, 수명이라 한계가 정해지고 그 한계 안에서 살다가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함께한 시간과 삶을 공유한 우리는요, 남아서 힘든 시간 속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대표적인 상실감 중 하나인 펫로스에 대해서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강아지나 혹은 고양이를 잃었다면은요, 현재 여러분이 힘든 것은 정상입니다. 반려동물을 잃은 여러분의 슬프고 힘든 감정은요, 지극히 정상적이며 통계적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사람과의 관계와 사회생활에 한동안 어려움을 겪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강아지의 죽음으로 느끼는 이 갑작스런 상실감은요, 스스로에 대한 절망과 자신과 수의사에 대한 분노, 그리고 죄책감, 강아지와 행복했던 순간의 기억 등이 뒤죽박죽되며 수많은 감정들이 한동안 여러분을 괴롭힐 것입니다. 처음 한동안은요, 충격으로 무감각해집니다. 본인 스스로가 정말 아무렇지 않다고 느낍니다. 그러다가요, 어느 순간 여러 감정이 뒤섞인 굉장히 이해할 수 없는 감정들이 훅 하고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지나면은요, 후회와 죄책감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어, 왜 건강검진 안 받았지? 그때 다른 병원에 가봤어야 하나? 왜 그때 만난 것을 주지 못했을까? 아, 왜 난 아프다는 것을 몰랐지? 난 주인으로서 자격이 없었나? 수의사인 저조차도 했던 수많은 질문들이 여러분을 괴롭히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여러분이 이미 이런 비슷한 상실감을 겪었다면은요, 이미 잊고 있었던 오래된 상실감의 기억까지 같이 떠오르면서 여러분을 더욱더 힘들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은요, 상실감과 깊은 슬픔은 사랑하는 대상의 상실에 대한 필요하고 피할 수 없는 건강한 정상적인 정신 반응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이런 슬픔과 상실감이라는 힘든 감정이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또 삶을 지속하기 위한 정상적이고 건강한 반응이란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사람에 따라 아파하는 방식도 또 기간도 다릅니다. 사람마다 슬픔을 느끼고요, 또 표현하는 방식은 다르며, 이런 상실감에서 극복을 하는 데는요, 시간이 걸리고 사람에 따라 수주, 수개월 혹은 수년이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상실을 받아들이고 느끼는 방식과 기간이 다양한 이유는요, 여러분 모두가 각기 다른 삶의 경험과 또 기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개개인의 차이가 상실을 표현하는 방식을 결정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하루 정도 슬퍼하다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와 지극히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주 아주 오랫동안 속으로 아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몇 날 며칠을 사회생활도 또 대인관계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깊은 상실감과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다가 완전히 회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느끼고 표현하는 다양한 상실에 대한 반응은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씻거나 밥을 먹거나 밖에 나가는 등의 일상생활을 며칠 동안 계속할 수 없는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은요, 여러분이 느끼는 상실감의 정도는 사실 정상입니다.
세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요, 살아있는 모든 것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공주라는 시추종의 강아지도 키우고 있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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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령의 강아지로요, 양눈도 잘 못 보고 소리도 잘 못 듣고 또 치매도 있어서 이미 많은 기억을 소실한 아이입니다. 하는 일이라고는요, 하루 종일 발밑에서 잠을 자는 것이 전부인 이런 아이입니다. 물론 저는 작년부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키우는 아이들의 죽음은요, 대부분 내가 잘 못 보살폈다거나 혹은 저 같은 수의사가 책임을 다하지 못하였다거나 무언가가 끔찍하게 잘못되어 생기는 이런 사고가 아닙니다. 죽음은요, 실패나 재앙을 의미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일에는 끝이 있듯이 이 아이의 삶이 끝을 맞이하는 이런 것뿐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차를 타고요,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 같은 이런 일인 것입니다. 기나긴 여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여행의 끝은요, 결국 종착역에 도착함으로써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아직 기차를 타고요, 인생이란 기나긴 여정을 여행 중이지만 나와 잠시 함께했던 내 강아지는요, 중간에 목적지가 되어서 하나둘씩 나와 함께했던 여정을 마치고 내려가는 것뿐입니다. 내 강아지의 여정이 끝났다는 것이 불행이나 혹은 절망을 의미하진 않잖아요. 그간에 함께 여행을 하며 즐거웠고 또 위로를 받았고 내 삶을 풍요롭게 해주었으며 나를 외롭지 않게 해주었으며 좋은 기억을 많이 남겨주었지 않은가요? 우리 모두는요, 언젠가는 종착지를 만납니다. 사랑하는 이의 죽음이나 혹은 헤어짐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은요, 결국은요, 죽는다는, 헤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것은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모든 삶이라는 여행은요, 끝이 있음을 받아들일 때 슬픔과 상실감을 겪는 나 자신을 더 잘 돌아보게 되고요, 추억이라는 좋은 기억으로 남기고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여러분 강아지의 죽음은요, 여러분을 다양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으로 던져버릴 것입니다. 슬픔, 후회, 분노, 수많은 감정들이 폭풍처럼 일어났다 사라지길 반복할 것입니다. 우선은요, 뭐 이랬어야 했는데, 해줬어야 했는데, 주지 말걸, 하지 말걸, 뭐 이미 지나간 합리적이지 않은 그리고 결과를 알 수 없는 비판은 자제를 해야 합니다. 대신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강아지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또 얼마나 강아지를 위해서 그동안 헌신해왔는지, 또 노력을 했는지를 생각하세요. 만약 갑자기 슬픈 감정이 몰아친다면은요, 그냥 슬퍼하시면 됩니다. 슬퍼하는 감정은요, 여러분의 감정의 폭주를 정리하고 상처받은 마음을 달래기 위한 우리 스스로의 자정작용이고요, 치유를 위한 작용입니다. 그냥 충분히 참지 말고 어디서든 슬퍼하세요. 그리고 이러한 상실을요, 또 이러한 깊은 슬픈 감정을 공유할 사람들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슬픔을 나누시면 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들과 함께 슬픈 감정을, 상실을 나누는 것보다 더 유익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의 슬픔을 이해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또 슬픔을 나누세요. 하지만 기억하셔야 할 것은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강아지를 혹은 반려동물을 우리와 같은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의 슬픔을 이해해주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저 강아지 한 마리뿐이잖아. 빨리 잊어버리고 한 마리 또 사면 되잖아. 이런 말로 오히려 우리를 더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상처를 주는 거죠, 사실 우리한테는요. 강아지와 삶의 한 부분을 공유해보지 못한 사람은요, 이런 상실감이 사람, 가족을 잃은 슬픔과 동일하다는 것을 절대 이해하지 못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요, 동물을 돈을 주면 언제든 구입할 수 있는 비생물로 구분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또한요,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과 온라인에서 공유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친구들이 많다면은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거기서 여러분의 상실감을 토로하고 지지와 위로를 받는 것도 좋습니다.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들의 온라인 지지는요, 생각보다 큰 힘이 됩니다. 혹은 너무 심각하고요, 힘들어서 일상생활에 오랫동안 어려움을 겪는다면은요, 적극적으로 정신과 선생님과 상담을 하며 한동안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깊은 상실감은요, 스트레스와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많은 것을 빼앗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가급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매 식사를 루틴하게 하시고요, 매일매일의 생활도 되도록 루틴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사회생활과 대인관계에 한동안 어려움을 겪는다면은요, 뭐 휴가를 내고 한동안 쉬는 것도 좋습니다. 시간은요, 결국 여러분의 상실감을 치유해주고 추억이란 좋은 기억으로 남아주겠지만은요, 그 사이에 여러분의 건강이 나빠지지 않도록 최소한의 노력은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요, 새로운 강아지를 키우는 것은 도움이 될까요? 사실 경험상 그리 권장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도요, 새로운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넌 강아지의 대체제가 돼서는 안 됩니다. 만약에 새로운 강아지를 들이게 된다면은요, 그것은 여러분의 상실감이 사라지고 마음의 정리가 끝난다면은요, 그때 새로운 동물을 들일 것을 권장드립니다. 마음의 정리가 아직 안 된 상태에서 들어온 강아지는요, 이전 강아지의 기억과 맞물려 버리면서 그 아이는 안 그랬는데 넌 왜 그러니? 넌 그러면 안 되는데, 이런 비교의 대상이 돼버리기 때문에 안 되는 겁니다. 새로 들어온 강아지는요, 그 아이와 여러분이 새로운 관계를 다시 맺고요, 새로운 삶을 새로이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요, 상실감에 아직도 깊은 슬픔을 느끼는 분들이 계시다면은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